예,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라만 역을 맡은 병장 박찬열.
연준석 역할을 맡은 상병 장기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진짜 많은 분들이 객석을 꽉 채워주셨는데요. 네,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한마음으로 함께 만든 작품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신 스태프분들, 관계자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개성 디큐브 아트센터 관계자분들, 그리고 지원을 아끼지 않은 육군본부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공연을 위해 소중한 음원을 허락해주신 영혼뮤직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법 같은 세상을 완성할 수 있게 해주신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의 심장 민환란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먼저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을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윤진솔, 이정빈, 임주환, 이인표 배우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야, 아니, 네.
아이고, <laughs> 네. 아이고야. 자, 첫 번째로 서은아 역의 표바 배우님부터 막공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은아 역 맡은 표바입니다.
정말 처음 사실 데뷔하는 무대인데 이렇게 아낌없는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 앞으로도 많이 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땅, 땅, 땅. <laughs> 다음은 자하라 역의 우리 최수연, 이정빈 배우님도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사의 노래에서 자하라 역을 맡은 최수현입니다. 제가 이렇게 큰 무대에 서 있는 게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는데 벌써 마지막 공연이네요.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관객분들, 스태프 여러분들, 또 감독님, 연출님, 배우분들이 다 너무 자하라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저한테 정말 마법 같은 세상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정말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하라 역할을 맡았던 이정빈입니다. 저에게 첫 배역으로 자하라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쉽지 않은 시간들도 있었지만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의논 많이 하면서 잘 만들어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정 너무 많이 넘치는 배우분들과 함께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도 또 뒤에서도 정말 스태프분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는 걸 정말 항상 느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항상, 항상 힘내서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끝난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그렇지만 우리 곧 또 다시 만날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이샤 역의 권다빈 배우와 어린 라만 역의 김리안 배우의 소감입니다.
초연 때부터 재연 때까지 쭉 메이사의 노래랑 그리고 아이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와하마 어린이들로서 이렇게 무대 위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함께 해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구구절절 거릴 것 같아서 좀 적어왔는데요.
아하.
안녕하세요. 어린 라만 역을 맡은 김리안입니다. 감사하게도 초연에 이어 재연까지 함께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큰 무대에 너무 좋은 배우, 스태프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 매일매일 영광이었습니다. 제 소중한 순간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더 멋진 모습으로 전국 투어 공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관객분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파하드 역의 김주한 차승수 배우입니다.
아.
아하!
싸움.
싸!
파하드 역을 맡은 김주환입니다. 초연 때부터 재연까지 육군 창작 뮤지컬 메이사의 노래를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그리고 모든 형 누나들과 스태프분들이 저를 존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진아 연출님도 화가 많이 났을 때도 저한테 애기야 잘할 수 있지? 라고 예쁜 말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파하드 역할을 만나게 해주신 김문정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영원한 메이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어제 손을 다쳤는데 엄마는 아이들은 손을 다치면서 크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더욱 멋진 배우로 성장하겠습니다. 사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파하드 역을 맡은 차승수입니다. 초연 때부터 재연까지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과 멋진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정말로 영광입니다. 그동안 파하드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사랑해요!
아, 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네, 사령관과 라다피아 1인 2역으로. 아, 네, 정말 카리스마 있는 연기를 보여준 김우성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과 라다피아 역을 맡은 상병 김우성입니다.
이렇게 재연의 서울 공연이 막을 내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 공간에서의 좋은 기억들을 남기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멋진 전우들과 배우님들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계셔서 되게 좋은 기억을 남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년 동안 제가 이 공연을 했는데 되게 눌러야 되나? 감사합니다. 제가 되게 지치고 힘들 것 같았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소중한 응원 해주셔서 잘 버티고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니고 저희는 이렇게 다 같이 지방으로 여행을 가기로 이렇게 약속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이렇게 응원해주시면 제가 조금 더 파이팅해서 연기하고 노래해보겠습니다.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네, 멋짐은 이런 거다 하고 무대를 꽉 채워주는 네, 여 앙상블 배우분들을 대표하여 박하나 배우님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박하나입니다. 먼저 저희 메이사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너무 멋진 우리 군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35명의 군 배우들을 대표하여 몇 분만 제가 좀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아이돌 팀의 연준이 그리고 이유진 우리 전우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6번 연습생이 블랙 드래곤 메인 댄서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네, 우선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에 또 저희가 나라와 이렇게 국민들에게 특별한 무대에 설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행복했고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제 목소리를 이렇게 들려드리는 게 처음인 것 같아서 굉장히 떨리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 또 막공까지 함께 즐겨주신 덕분에 아이돌 씬도 정말 재미나게 저희도 즐기면서 할 수 있었고 또 메이사 전체 다 배우들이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막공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그래서 메테오와 블랙드래곤의 승자가 누굴까요?
이의진 배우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거를 저한테 여쭤보신다고요? <laughs> 당황스럽지만 뭐 열린 결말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장 좋은 그림은 다 9명 다 같이 데뷔하는 게 <laughs> 좋지 않을까. 아무튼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블랙드래곤에서 메인 댄서 아니고 메인 보컬 맡고 있는 이유진 따라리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모든 배우들이 함께한 지 벌써 5개월이라는 시간이 됐는데 정말 그동안 정말 다사다난했고 정말 수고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저 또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방 공연을 가게 되는데 이제 전국 투어 일정도 모두 다 다치지 않고 건강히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참모진의 손경민 배우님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참호! 아이돌 옷을 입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구장창 조짐이 좋지 않았던 카무루의 작전 참모 역을 맡은 손경민입니다. 여기 참모진에 사실 저뿐만 아니라 또 이제 많아요. 배역들이 굉장히 많아서 대민지원팀과 이제 참모진을 오가면서 맹활약을 해주는 우리 이호 배우님, 그리고 저희 이제 완강했던 스페인 장교역의 권강민 배우님이 계십니다. 권강민 배우님 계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칭 아기 돼지 우리 막내 팀, 저도 막내고요. 피스메이커 정보참모의 어지훈 배우님이 계십니다. 네, 이렇게 계시는데 제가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대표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고요. 좀 짧게 얘기하자면 사실 참모진의 대다수의 인원들이 데뷔작이다 보니까 이 신에 대한 좀 애정과 욕심이 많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같이 노력하고 부대 끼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진심이 잘 전해졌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제 공연을 이끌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항상 매회차 이제 객석을 박수와 함성으로 가득 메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저희의 메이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국 투어 일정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대민 지원팀의 강병훈, 박희준 배우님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대민지원팀 일병 강병훈 역을 맡은 육군상병 강병훈입니다. 제가 아쉽게 관객석에서 이렇게 무대를 봐야 할 것 같은데 무대에서 관객석을 보니까 아주 좋고 설레고 매 순간이 꿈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대민지원팀이 있었기 때문에 제 두 달, 죄송합니다. 네, 제 두 달간의 그 와하마 여행이 정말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제가 춤을 처음 춰봐서 아우 감사합니다. 네, 춤을 처음 춰봐서 되게 많이 헤매고 헤맸는데 저희 메테오 블랙드래곤 멤버들 그리고 이임표 병장님, 한현욱 병장님 덕분에 자신감 있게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떨리네요. 그리고 저도 5번 연습생인데 매번 떨어져요. <laughs> 전국 투어 때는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떨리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민지원팀에서는 일병이었지만 그 실체는 상병이었던 박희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이 뮤지컬 메이사의 노래를 하기 전에 이 뮤지컬에 대한 되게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솔직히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움직이지 마. 긴장도 많이 하고 되게 떨리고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점점 재미있어지고 우리 관객분들이 있으니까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노래의 힘, 그 총과 무기보다 이 예술이 가진 힘은 훨씬 더 강력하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우리 음악 감독님과 우리 연출님들이 되게 고민 많이 해서 연습을 했는데 잘 전달이 되었길 바라고, 자, 이제 할 수 있어! 노래해! 노래해! 화이팅! 예. 우리 훌륭한 전우들, 우리 훌륭한 배우님들, 우리 훌륭한 스태프님들, 그리고 훌륭한 군 간부님들이 있었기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우리 제일 훌륭한 우리 관객분들, 자, 사랑합니다! 차올라! 5, 6, 7, 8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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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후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멀티플레이어 김호성 배우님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네, 상병 김호성입니다. 저는 일단 윤선호 커버 역할을 맡고 있는데 무대에서 윤선호로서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렸어요. 근데 아쉬운 게 아니라 그만큼 이번 공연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잘 흘러갔다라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요. 준비한 게 많았는데 까먹었네. <laughs> 제가 이 메이사의 노래 초연을 일병일 때 처음 관객으로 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공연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서 눈물도 약간 찔끔했었는데 이런 무대를 이런 멋있는 분들과 같이 하니까 너무 영광스럽고 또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네, 지방 공연도 많이 남았고 우리 이인표 병장님처럼 전역을 하신 분도 있지만 네, 아직 먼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시면은 언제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언제든 오시면은 저희가 멋있는 무대로 보답할 테니까요. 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충성.
네. 다음은 초연 때부터 한결같이 자리를 지켜주신 우리 김승일
와.
블랙 드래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블랙 드래곤에서 이제 틀린 말은 아니지. 이 한 대사로 이제 재연을 마무리하게 되었.